팅! 기아가 아니라 한화생명. 기아가 아니라 한화 이글스.
반격 번개나. 야, 한 명 막자로 간다, 성빈아.
뭐, 뭐야, 재원이 형.
짤, 짤. 잡았어, 너.
<laughs> 아, 나 이 층 올라갔어.
이겼대. 어?
아! 아, 아 미안하다. 한 판 더 연습하자고. 아니 성빈아, 왜 형한테 물음표 찍고 그래? 아니 한 판 더 연습하면 좋잖아. 아니 그렇게 맵 한 판 하는 게 빡칠 일인가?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? Nope. 이게 올바른 판단일 수도 있어요. 네. 아 이게 진짜 올바른 판단일 수도 있어. 사람이 이게 스크림 전에 스트레스를 덜 받기 위해서는 이게 진짜 올바른 올바른 판단이야 이거. 다 죽였죠? <laughs> 졸라 열심히 달리다 이 새끼 나한테 막혀가지고 안 달리는 거 봐, 최영은. 영훈아 일로와. 아 영훈아 일로와. 이 등이랑 일 등이랑 비비게 해줘야 돼. 일로와 일로와. 아, 알쳐줄게. 가. 오케이. 둘이 에이스 결정전 뜨란 말이야. 아, 넌 나오란 말이야. 아니 나랑 같이 막자고 영훈아. 막자 하자고 막자 하자고. 아이씨. 아, 막, 아, 날 막지 말고 같이 막자고. 저 에이스 결정전 하고 있으니까. 야! 아니 막지 마봐. 잠깐만. 아 오잖아. 아 오잖아 이 개나리야. 아, 아씨. 오잖아 오잖아. 아. 아, 어 막았네. <laughs> 잘했어. 아주 잘했어.
아니, 너무 집중해가지고.
어디 가? 형이랑 형이랑 스테이크 누구야?
야! 야! 야!
뭐야?
어, 박인수, 박인수가 나한테 호준이 형 그러길래 이응 이응 해가지고 고기 사주세요 이랬는데 강퇴했거든? 그때 야! 이러는데? <laughs>
민수도 그 머리에 누킹 맞았나 보다. 어제 최영호도 누킹 맞아갖고 뭐 이상한 거 뭐 이상한 거 했잖아.
불렀어.
자폭이다.
오른쪽 퍽이야.
여기 뭐야? 한 명 올라가 있는데?
이 등 잡을게, 일 등 뒤로.
어?
물 빨리 나갔다.
어, 물 나갔다! 어, 미안.
뭐야 이거 아니 아니.
아, 아, 나 컨트롤 잘못 나갔어. 아, 진짜 미안해. 아, 이거 내가 진짜 물 잘못 나간 거야. <laughs> 미안해, 미안해.
잘못한 게 아니라 고의 같은데 이거 지금.
아, 이건 고의 아니야, 진짜. 아, 템 잘못 나가서 밀어줄게.
아 밀지 말아봐 좀. 아니 밀지 말아봐 저게.
호미도 호미도.
아, 영훈아, 내려가. 내려갔다 와.
아,
성빈 꼴등이잖아, 마지막 판인데.
그러면 내가 내려가야 돼.
가오가 안 살잖아, 이거. 가, 가.
다 내려갈래?
아, 내가 내려간다. 성빈아, 멀어, 안 멀어? 그것만 얘기해.
물거리, 물거리.
물거리? 한다, 그러면? 시작한다?
재현아, 재현아.
내가?
아이, 가! 나 있어. 내려와! 내려와!
아.
내려와!
가봐, 가봐.
갔어!
나이스! <laughs>
야, 저거는
졸졸졸졸거려. <laughs>
어, 미안해.
진정해 진정해 호준아 진정해.
아, 왜 샷건을 쳐, 그렇다고.
내가 안 쳤어.
아씨.
야야야야, 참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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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아.
아씨, 아, 건들지 마.
아, 참아 참아 참아.
아, 아, 부셔버려.
아, 참아 참아.